미쳐서 술이 좀 있다고?
너는 어디에 있을까? 어디서 무얼 할까? 난 궁금해. 왜 이렇게 설레일까? 내 마음 말해볼까? 지금은 어디 있을까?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김 얼마야?
32,000동.
과연 라면 코너에 한국 라면이 있을까요? 있어.
새우탕, 너구리, 불닭 다 있네요.
있네.
신라면도 있고.
신라면 얼마야? 2,000원.
베트남 거는 보시죠. 팔.
이야, 500원, 600원? 신라면이 더 비싸다. 거기서 1,000원 주고 샀잖아.
카드카드한테는 반.
콜라 500원. 옷은 10,000원. 여기도 파네. 우리 원하는 거 들이받다. 500원.
얘는 뭐야? 두리안 음료야?
좋네. 우리 그 라고 어디 갔나? 소주값이 얼마인가?
근데 그냥은 없네. 여긴 다 과일.
아, 그냥 일반 소주는 없네. 음식점은 3층. 아이고, 이뻐.
안고 내려줄게. 그래서 안고 내릴게요.
애기 이쁘네.
네, 프리티.
아. <laughs> 어. 아하. 여기 야시장인데, 아까 그 술집만, 그치? 여긴 사람이 엄청 많은데?
이런 게 다 있네.
Lager.
라고.
Ok. Two.
Two.
양이 너무 많은데요? 옥수수도 나왔습니다.
볶음면도 맛있고요. 얘도 맛있어요. 그 향냄새가 안 나와요.
파닭입니다. 파닭. 무려 파닭.
허브인지 뭔지 많이 섭취하겠습니다. 대량으로 섭취를 해요.
양이 너무 많네요. 아.
소식자들은 두 개만 시켜야 돼요. 우리 영상을 이렇게 찍어야 되겠네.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얼굴 보여주면 되겠네.
<laughs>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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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 되겠.
인터뷰하면 되겠네. 이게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잖아, 그거.
서로 찍어야 되겠네.
자, 이번엔 제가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번엔 김명대님 해드릴게요.
했어요.
맛있게 먹으면 그만, 그쵸?
저희 오토바이 렌트하러 한 20분 걸어온 것 같은데?
누군지 못 알아보겠어요.
어떻게 모르겠죠?
네.
여기는 125 이상밖에 없대요. 그래서 사장님이 아는 곳에 연락하셔서 전기 오토바이로 빌려봅니다. 이거 안 하면은 큰일 납니다. 전에 한번 타고서 난리 나갖고, 아니 누가 보면은 한 250c 이상 막 타는 줄 알고.
<laughs> 그러게.
근데 현실은
전기. <laughs>
전기다.
Mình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chị?
아,
Dạ, cái xe gần hết pin á.
아까
15.
Thì quá nhanh.
Bữa khác anh nha, bởi vì là
Ôi, <laughs> vui đi.
근데 내가
không không không.
Anh hỗ trợ
Rồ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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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bữa khác thôi,
개인정보 노출인 거 아니야?
아,
끝나면.
vậy được đâu.
김명대님은 지금 오토바이를 빌려와서 잠깐 연습 중입니다. 적응시키는 훈련 중입니다.
깜빡이 나와?
이쪽. 네.
갑시다.
갑니다. 저희 출발. 잘 달립니다. 시속 20까지 왔습니다. <laughs> 우리는 안전을 준수하고 천천히 구경하면서.
자, 바로 이제 시내로 나갑니다.
시내? 저기 바닷가 쪽 보는 거 아니야?
타워 갑시다.
3분이래 여기서. 재밌네요. 앞에도 보여드릴게요. 이제 바닷가가 보일 것 같아요.
왔으니 바닷가를 한번 구경하고 가야죠.
네. 이렇게 내려가는 건가 봐. 저기 등대가 있고.
아, 그렇네. 이렇게 내려가는 거네.
이번엔 조금 내려왔습니다. 동남아 강아지들은 왜 이렇게 맨날 그렇게 누워 있을까요?
안녕. 신짜오? 신짜오?
여기가 되게 산책로가 좋네요. 여기가.
여기 뭐지? 이건 고인돌? 네, 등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올라가질 못하네.
저긴데.
응. 네, 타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타워에 왔습니다. 또 유튜브 영상 보니까 그 위에까지 올라간 사람이 있었어. 아, 여기를 밟고 올라가네. 여기 바람이 되게 시원하네요. 저희 직접 와서 밟고 날 겁니다.
뚜이호아 꾸이년?
Two people.
와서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앱 말고 와서 끊는 거 해봤는데 미션 성공했습니다.
직접 발굴 성공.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손님이 지금 저희밖에 없어요. 1시 조금 넘어서 왔거든요. 저는 보네가 먹고 싶어서. 굉장히 먹음직스러운데요?
향 안 나네요. 괜찮아요. 원래 이게 내 스타일이고 이게 당신. 이게 오히려 내 스타일이고 이게 당신 스타일이라고.
그렇네. 맛있어. 계란이 반숙이야.
아, 맞아.
반숙이어서 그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수도 있어.
맞아. 근데 당신이 좀 아까 내가 먹은 계란은 여기 향신료 같은 게 안 그냥 향 없는데 얘 좀 향이 있었어?
얘는 있어.
어떤지. 얘 지금 먹으니까 향이 확 나. 얘는 하나도 안 났거든? 내가 먹은.
얘는 있어. 향이 있어.
아.
참고로 또 보네는 향이 좀 나요. 근데 이건 향이 안 나고.
나는 아까 내가 먹은 계란을 향 한 개도 안 나고 고기도 하나도 안 나. 지금 딱 먹었는데 향이 있어갖고.
그래서 내가 좋아하나 봐.
그런 거 없다고? 잘 시킨. 아, 내가 저거 시키면 큰일 날 뻔했네.
두 개 시켰다, 그치? 우리 두 개 시키려 그랬잖아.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따로따로 시키기 잘했네. 난 껌땀은 그래도 사람들이 한국식 돼지갈비 맛이라 그래가지고 향이 안 난다 그래. 혹시 몰라서 시켰는데 얘는 안 난대 확실히. 이렇게 났구나. 아, 11만 5천 동? 출발했습니다. 쿱마트 갑니다.
시내는 좋네.
오히려 시내가 더 나?
근데 시내는 있어도 무시해야지. 사람도 없어.
맞아, 그냥 봐봐.
이거 봐보잖아. 사람 그리지. 아, 여기야?
잘 왔네.
응,
오토바이 따라가면 되겠다.
아, 오토바이는 저기다 세워놨다?
저기 안 움직여. 어우, 오토바이 많네. 두 대네, 두 대.
이거 어떻게 세워?
여기, 아, 뭐 계산하고, 아, 말도 안 통하는. 아,
확실히 그 빈컴마트보다 훨씬 크네. 마트 오시려면 여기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긴 롯데마트는 없습니다, 여러분.
어메이징. 김치는 이걸로 해야 되겠죠. 라면. 뭐 라면 웬만한 거 다 있네.
세 개가 묶여있어.
아, 신라면이?
가운데 숨어있어.
중요한 거는 컵라면도 없네. 한국 라면이 없어. 라면 먹으려면은 빈컵으로 가야 되겠네.
빈컴으로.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14만 동? 10.
숙소 갑니다, 여러분. 시장. 시장입니다.
여기가 시장입니다. 바로 앞이네. 힘이 없어, 힘이. 이거를 에코모드라고 합니다.
아,
오래 가라고.
스포츠 모드 해봐.
그래도 엄청 빨라.
뭔가?
그랬지. 안 해봤어.
오, 오.
좀 이따.
<laughs> 스포츠 모드 시원한데.
이게 훨씬 낫네.
그래? 뭐더라?
주차비 100원?
아, 시원한가?
심하다. 주차비 100원.
와, 고난이도다. 여러분, 저희 고난이도에.
이거 어떻게 가냐?
우와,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고난이도.
여기 쫓아가 있어.
아,
아까 그분인가 보다. 깜빡이, 깜빡이.
깜빡이. 오, 오, 우와.
깜빡이, 깜빡이. 깜빡이.
없어, 없어.
아까 저분이 깜빡이 쳤어.
귀엽게?
스포츠 모드가 훨씬 좋네.
그래, 이게 더 나아?
이게 자신감이 더 붙네.
어.
꽉 잡아.
아니, 안 무서워.
그게 아니라 갑자기 쓰면은 네가 날아간다니까?
저기 우리 잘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되게 빨리 가. 여사님이다.
그러게. 빈컴플라자 왔고, 회전교차로.
무서워. 회전교차로.
아, 난이도가 있습니다.
회전교차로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빨리 가자.
다 왔습니다. 운전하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뭐, 싹 가능하죠, 뭐.
네.
여기 오토바이 주차장이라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것도 주차비를 받나 봐, 이것도. 주차비를 받나 봐.
여기 있나?
네, 여기.
아, 안에 있구나, 주차장이.
아, 아.
<laughs> 아, thank you.
근데 저기 뭐야? 저 주차장은 아닌 거잖아.
힘이 없어. 이거 또 그래, 또 그래.
안 올라와?
또 그래.
유튜브 각입니다, 여러분.
힘이 없어. 못 올라가.
이게 전기가 많은데? 전기?
아니, 한 번 멈추면은 못 가.
야간 바이크 합니다, 저희. 네, 불안하네요.
전기 오토바이 힘이 없어. 멈추면 못 올라간다 그랬어. 다들 그랬어. 내가 어디
그렇답니다, 여러분. 멈추면 못 올라가니까 한 번에 후 가세요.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하고 돈이랑 같이.
어? <laughs> 이거 고맙습니다.
아, 다 믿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는 김치찌개 45,000동, 치킨 55,000동 이렇게 두 개 시켰습니다. 매장에는 사람은 별로 없지만 밖에는 사람 많네요. 여기가 저렴하고 친절하시더라고요. 전에 한국말로도 말하던데. 코코넛 스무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국말 되게 잘해요.
오늘 밤 나와 둘둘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날씨 굉장히 맑아요. 저쪽으로 가야 돼요? <laughs> 저기로 가야 된대.
잘못 온 거였어?
잘못 왔대.
덕분에 먹었다고?
여기 아니고 저쪽이래. 원래 그 티켓 끄는 곳으로 다시 이동할게요.
꾸이년.
저기는 티켓 하는 곳고 여기는 대기 장소. 그래서 무조건 두 번, 세 번 물어봐야 돼, 사람들한테.
일찍. 그리고 좀 일찍 여유 있게 와서 해야지. 모르는데 그러다 놓치면 큰일 나잖아요?
아, 이렇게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번호표를 받아야 되네.
번호. Thank you.
버스에 와이파이가 있네.